안녕하십니까. 법알못 가이드의 박남주입니다. Youtube에는 직캠 영상들이 정말 많죠. 오늘은 이 직캠 영상들이 저작권 침해인지 아닌지를 저작권법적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직캠 영상이란 바로 이렇게 직접 공연을 찍은 것을 공연 감상이 어느 정도 가능할 정도로 올리는 것을 말합니다. 방금 보신 영상은 제가 Namjoo 다산문화제 시상식에 참여할 일이 있어서 갔다가 러블리즈가 나왔길래 제가 직접 찍어놓은 영상입니다. 시상식에 참여하려 했을 뿐 이 러블리즈 때문에 간 것은 맞습니다. 러블리너스 화이팅! 이 직캠 영상들은 과연 저작권법상 무엇일까요? 바로 이차적 저작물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다 된다는 거 아니에요. 해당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냥 남의 공연을 찍은 것뿐인데 이게 어떻게 이차적 저작물이 될까라는 의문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차적 저작물이라는 것은 원 저작물과의 실질적 유사성을 바탕으로 독창성이 어느 정도 가미된 저작물을 뜻하기 때문이죠. 남의 공연을 찍은 것이니 실질적 유사성은 당연히 인정되겠죠. 그런데 이제 과연 독창성도 인정이 될지 화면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장면을 한번 보세요. 이것은 그냥 카메라를 가만히 고정시켜서 찍은 것입니다. 이 각도는 누구나 그 자리에 앉으면 찍을 수 있을 것 같고 특별함도 없는 것 같네요. 그러니까 제가 찍어온 이 영상은 이차적 저작물로 인정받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아, 이건 그냥 저만의 판단이에요. 유권 해석 기관은 이 영상조차도 이차적 저작물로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뭐 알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런 식으로 저의 사랑 서지수님에게만 카메라를 고정시켜서 찍었다면 어떨까요? 뭐 이것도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긴 하지만 아까 전체 샷보다는 충분히 특별해진 것 같습니다. 즉 아까보다는 이차적 저작물로 인정을 받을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는 것이죠. 이거 외에도 자신만의 촬영 기법으로 독창성을 가미해서 촬영을 하고 편집을 했다면 그것은 이차적 저작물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차적 저작물로 인정을 받는다면 이 조항에 따라서 독자적인 저작물로 보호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저작물로 보호를 받는다는 것은 누군가가 그 직캠러의 허락 없이 직캠 영상을 마음대로 가져가서 사용할 경우에는 해당 침해 행위에 대해서 Youtube 저작권 침해 신고는 물론 형사 고소 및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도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직캠러 분들이 자신의 영상이 독자적인 저작물임을 증명할 자료와 그리고 가져간 영상과 자신의 영상이 똑같다는 그런 증명자료, 그리고 신분증 등을 가지고 경찰서로 가시거나 온라인상으로 신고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 뭐 이차적 저작물 아닌 것 같은데 뭐 독창성도 없고 그냥 뭐 그냥 아무렇게나 찍어놓은 거잖아 라는 생각이 든다고 할지라도 마음대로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그것은 그냥 본인의 생각일 뿐 유권 해석 기관은 다르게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질문이 조금 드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저 어차피 저 직캠 영상 저거 공연 저작자한테 허락 안 받고 마음대로 쓴 거 아니야?
네, 맞습니다. 대부분은 허락받지 않고 업로드합니다. 어, 뭐야, 그럼 그거 저작권 침해 아니야? 저작권법 상에는 저작자에게 허락을 반드시 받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저작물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경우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는 공정이용, 뭐 인용 등이 있겠죠. 그런데 길게, 그러니까 공연 감상이 가능할 정도로 올라오는 직캠 영상들은 저작자에게 허락을 받지 않을 경우에는 저작권 침해라고 판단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공연은 사용된 음악, 그리고 안무가가 만든 춤, 그리고 무대 장치의 미술 등이 어우러진 종합예술입니다. 그런데 그 종합예술을 허락 안 받고 사용하고 있잖아요. 수익 창출을 하든 안 하든 저작권 침해로 판단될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다는 겁니다. 이 차적 저작물로 독자적으로 보호를 받을 수 있다고 할지라도 원 저작자에 대한 저작권 침해 행위에 대한 책임은 반드시 져야 합니다. 그런데 유튜브에서는 이 직캠 영상 업로더들이 책임을 이미 지고 있습니다. 대부분은요. 업로더가 광고 수익 창출을 끄든 키든 간에 원 저작자는 해당 영상에 수익 창출을 억지로 시켜서 그 광고 수익을 자기가 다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직캠러들은 유튜브에 영상을 올려서 그 해당 노래에 대한 홍보도 해주고 그리고 수익을 전부 다 저작자에게 주는 방식으로 책임을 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책임을 지는 방식은 저작자들, 그러니까 음반 회사들한테 엄청난 수익을 갖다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엑스아이디의 위아래가 어떻게 뜨게 됐는지. 이런 식으로 책임을 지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에는 수많은 직캠 영상들이 존재할 수 있는 것이겠죠. 이것은 직캠 영상을 올렸을 때 붙는 저작권 침해 신고 메시지인데 유튜브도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문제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에 유튜브 시스템에 등록이 안 된 음원을 사용한 공연에 대한 직캠 영상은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이 경우에는 나중에 저작자가 수익을 다 가져갈 수도 있고 저작권 경고를 그냥 먹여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캠러 여러분들, 이런 경우에는 허락을 받고 올리는 안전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시고 고소하세요.
Yeah, we freak out, singing like, singing like, party like, freaking out to the beat. Yeah, we freak out, singing like, party like, freaking out to the beat. Yeah, we freak out, singing like.